네, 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모모델링에서 나온 클리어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희 구독자 이호진님께서 보내주셨고요. 모모델링 클리어 유광이고요. 그 다음에 신너도, 네, 모모델링 레벨링 신너로 지금 테스트할 때는 1대2 정도로 희석해줬습니다. 일단 뭐 희석하면서 냄새는 맡아봤는데, 뭐 그냥 뭐, 네, 그 군제 라카신나 냄새랑, 네, 대동소이합니다. 네, 냄새도 맡아봐야 돼요. <laughs> 시편은 빨강으로 준비했고요. 시편 4개, 총 4개 준비했습니다. 뭐 안타깝게도 모모델링 클리어인데 모모델링 도료는 제가 없어서, 그리고 모모델링 도료를 제가 오토 외장에 쓸 일이 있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4가지 준비했고요. 4가지는 다 다른 회사입니다. IPP, 가이아노츠, 피니셔즈, 그 다음에 군제, 이렇게 GSI 4가지 시편 준비했고요. 일단 뿌려보고 뭐 발림성도 보고 뭐 건조되는 것도 보고 다 해보고요. 한 뭐 보통 하듯이 두 번 세 번 올려서 광택까지 한번 내볼 거예요. 네. 일단은 뭐 발림성을 먼저 볼게요. 뭐 발리는 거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뭐 발리는 것 자체는 크게 차이가 없고요. 1대2 정도로 희석을 했는데도 약간 되직한 느낌이 납니다. 분명히 1대2 정도 희석을 했거든요. 근데도 분사돼서 저기 가서 발리는 느낌은 1대2임에도 되직합니다. 뭐 도료 농도가 훨씬 더 진하다고 볼 수 있겠죠. 신나를 많이 넣었는데도 이렇게 되직하면 거의 일반적인 도료를 1대1 미만으로 섞었을 때 느낌이 난다고 하면 맞을 것 같아요. 살짝 거짓말 좀 보태서. 왜냐면 1대2를 지금, 네, 희석을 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여기도 주제 1대1에서 1대2까지 하라고 돼 있거든요. 뭐 일단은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신나를 좀 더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되직합니다. 되직하다는 말을, 네, 알아들으시죠? 아, 네.
그래도 조금 시간을 두고 붙들고 있으니까 leveling을 하는 모습은 보여주는데 말라봐야죠. 네, 이 상태로는 절대 알 수가 없죠. 확실히 되직하다는 얘기는 생각보다 도료를 많이 뿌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냥 묻는 것 같지가 않으니까 뻑뻑해서. 요렇게 하면 좀 사용하기에는 그닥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차라리 조금 더 희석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여기다가 신너를 1대2였으니까 이 정도 넣으면 한 1대3 정도 될 것 같아요. 1대3 정도고요. 네, 뿌렸을 때 발려지는 느낌은 기존 제가 사용하는 가야노츠나 군제 같은 도료를 1대2 정도로 지금 희석하고 있거든요. 네, 확실히 네, 1대3 정도 해야, 네, 1대3 정도로 희석을 해야 타사, 네, 가야노츠나 이런 데 거 1대2 정도 희석한 거랑 같은 느낌이 나옵니다. 네, 뿌렸을 때. 네, 확실히 틀립니다. 네. 1대2로 희석해서, 그래서 이 뭐 쓰시는 분마다 틀리겠지만, 제가 보통 쓰는 걸로 비교해 봤을 때는, 네, 1대2로 희석을 하면, 네, 너무 되직해서 저 같으면 1대 한 3 정도 희석을 해야 맞을 것 같아요. 평상시 제 스타일에는. 네, 일단 뭐 도료 자체가 되직하다는 건, 네, 동일합니다. 자, 그럼 건조하고 건조 상태 보고 뭐 계속 이어갈게요. 네, 일단 건조는 했습니다. 아까 그 뻑뻑한 상태로 한 번씩만 뿌렸습니다. 그것도 아주 흥건하게, 보통 소위 말씀하시는 촉촉하게, 그 뻑뻑한 상태로 촉촉하게 한 번을 뿌렸습니다. 근데 일단 뭐 페인트 회사별로 어떤 뭐 트러블은 따로 없어요. 네, 트러블이 나거나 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를 객관성을 높이려고 평면에다가 했어요. 네, 왜 평면에다 했냐면 곡면에다 하면 웬만하면 다 광이 나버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추후 작업이나 이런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평면에 한 거고요. 일단 너무 뻑뻑했기 때문에, 되직했기 때문에, 자꾸 뻑뻑하니까 이상하죠. 뻑뻑. 네, 되직했기 때문에 결과가 좋지 않을 거라는 예상을 했지만 역시나, 네, 면을 보시면, 네, 소위 말하는 오렌지 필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다 나타났습니다. 뭐 분재도 마찬가지고요. IPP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어디죠? 네, 가야노츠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거의 뭐 동일한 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근데 물론 제가 이걸 하면서 지금 미리 프라판에 바닥 정리 이런 걸 전혀 안 하고 서페 올리고 바로 도료 올린 상태이긴 해요. 그래도 프라판이라는 걸 감안을 하고 봤을 때 지금 한번 뿌렸을 때는 좋은 결과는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래서 하나를 더 해보려고 해요. 하나를 더 해볼 건데 희석비를 달리한, 네, 지금 이제 3배 정도죠. 1대3 정도의 희석비로 한 걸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테스트하면서 이 친구들한테도 희석비를 달리한 걸 위에다 2차로 뿌리겠습니다. 어차피 한 번으로는 클리어가 답이 나오는 게 아니죠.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자, 여기에는 아예 그 희석비를 1대3으로 한 걸부터 시작을 해볼 거고요. 이 네 가지는 네, 지금 희석비 1대3으로 한 걸 한 번 더 2차를 뿌려 볼게요. 자, 뿌려보고 건조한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네, 도색들은 다 올렸습니다. 최대한 같은 조건에서 작업하려고 했고요. 실제로도 그렇게 했고요. 에어브러쉬도 하나만 썼습니다. 일단 이 네 가지, 이게 네 개인 이유는 도료별로 트러블을 체크하려고 한 거지 뭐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네 군데 다 특별한 문제는 없었어요. 네 회사 다 특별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하나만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가장 잘 나온 걸로 할까요? 네, 가장 잘 나온 걸로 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둘 다 잘 나왔는데요. 네. 일단 요렇게 한번 볼게요. 지금 굴곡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시죠? 네, 자, 이걸로만 봤을 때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평활도가 그리 좋지 못합니다. 네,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이거 뿌릴 때 아까 좀 되다 그랬죠. 근데 이 도료 자체도 이렇게 보면 네, 조금 돼 보이긴 합니다. 이 상태에서도, 네, 희석하기 전 상태에서도 좀 돼 보이기도 하는데, 단순히 된 거는 되직한 거는 그 희석비에 따라서 맞춰줄 수가 있거든요. 단순히 되기만 한 거는. 그래서 희석비를 높였죠. 네, 이게 희석비를 높였습니다. 이 3배죠. 1대3 정도로 했습니다. 근데 뭐 크게 차이 안 납니다.
네, 크게 차이 안 나요. 근데 야, 백선생 너 뭐 이렇게 클리어 이렇게 못 뿌리냐, 뭐 다 뿌린 것마다 다 저 모양이냐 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객관성 높이기 위해서 일부러 평면에다 한 거예요. 네. 곡면에다 하면 네, 이렇게 <laughs> 나옵니다. 뿌리기만 해도. <laughs> 네, 이걸 감안하고 봐주셔야 돼요. 곡면에 뿌린 겁니다. 그냥 뿌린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두 번 정도 뿌렸나요? 네. 이거는 그냥 나와버리죠. 광택이. 직면에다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네. 우리가 직면에 할 일이 뭐 그렇게 많겠냐 하시겠지만 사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직면에서 효과가 잘 나야죠. 네. 그걸 감안하고 봐주세요. 자, 그래서 이게 세 번 한 거거든요. 그러면 요것도 일단은 되직한 거니까 기본으로 쓸 건 우리는 이제 1대3으로 시작해서 쓴다라고 생각해서 이걸로 보겠습니다. 그럼 애초에 이 1대2로 했던, 네, 신너비를 1대2로 했던 애들은 치울게요. 4개는. 그러면 신너비를 1대3으로 했던 애랑 비교를 하겠습니다. 뭐 먼지 같은 거 보이시지만 이건 뭐 그냥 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그건 필요 없어요. 사실 그 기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자, 이면 보시고요. 다음에 동일한 조건, 동일한 에어브러쉬로 동일하게 한 겁니다. 이것도. 이거는 가이아노츠 EX입니다. 비슷해 보이시죠? 이게 더 되려 이게 더 뿌옇죠. 보시기에, 화면상으로 보시기에. 두 개를 같이 볼까요? 같이 되려나? 네, 같이 한번 볼게요. 보시기에 우측이 모모델링이고 좌측이 가이아노츠 EX 클리어입니다. 네, 보시기에는 이게 더 반짝반짝 더 반짝거리고 얘가 더 뿌옇죠. 확실합니다. 그 차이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제 여기서 둘 다 광택 작업을 하잖아요. 이게 훨씬 빨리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얘가 뿌연 이유는 굴곡은 있으나 아주 그게 촘촘하게 있는 굴곡들이에요. 높이도, 굴곡의 높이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고요. 근데 이 친구는 반짝반짝 거리기는 확실히 반짝반짝 거립니다. 저거에 비하면. 그죠? 근데 굴곡의 높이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굴곡의 간격이 차이가 나요. 이해되십니까? 쉬운 얘기로 잔디밭이 있는데 여기는 아주 빽빽한 데고 여기는 아주 듬성듬성 난 잔디밭이라고 생각해보고, 만약에 잔디 깎는 기계로 쫙 깎는다고 생각해보시면 촘촘하고 빽빽하게 난 잔디는 깎으면 딱 이쁘겠죠. 여기는 듬성듬성 깊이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동일하게 쫙 깎았을 때 어디는 패이고 어디는 네, 높낮이가 생깁니다. 네. 이해되십니까? 이 연마를 하는 차이죠. 이건 실제로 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나 신나 때문에 평활도가 나쁘진 않을까, 네, 신너의 차이가 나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 가이노치에도 그냥 그 IPP 신너 쓰거든요. IPP leveling 쓰거든요. 모모델링에다가 그 IPP leveling 신나를 희석해봤습니다. 네, 여전히 네, 더 안 좋죠. 뭐 더 안 좋다고 하긴 그렇습니다. 네, 뿌리면서 조금 차이는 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더 안 좋다는 것보다는 차이가 없다는 거. 네, 그냥 모모델링 신나를 쓰나, 네, 다른 신나를 쓰나, 네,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도료가 가지는 평활도의 차이입니다. 네, 도료 자체의 평활도의 차이. 왜냐하면 요거는 그냥 제 시편에다가 그냥 뿌려봤거든요. 요거는 뭐 문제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거 둘 다 그냥 3배 희석한 1:3으로 희석한 모모델링 클리어입니다. 뭐 깨끗하죠. 곡면이니까. 네. 근데 직면에 뿌렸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죠. 네. 보시긴 이게 광이 덜 나 보이죠? 아닙니다. 이게 훨씬 더 연마를 하는 순간 얘는 연마가 금방 되지만 얘는 연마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나와버리면. 네. 반짝반짝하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네. 확실히 이렇게 봐도 그냥 이게 훨씬 반짝반짝하죠. 지금 이 친구가 이 친구에 비하면 동일하게 비해도, 그죠? 아래쪽이 훨씬 더 반사를 잘하고 있죠 지금. 하지만 잘 보면 네, 표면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 네. 그게 함정이죠. 네. 그러니까 접근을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보면 여기 보십시오. 아래쪽, 여기 아래쪽 시편의 좌측 상단 굴곡이 보이시나요? 깊죠? 울퉁불퉁한 높낮이가 깊이가 다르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이게 훨씬 더 반짝이죠. 근데 얘는 그에 비해 뿌연 것 같지만 네, 굴곡의 깊이는 깊지가 않다는 거죠. 네, 그게 평활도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도료 자체가 되직한 걸 봤을 때는 신나로 희석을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 발생하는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요. 뭐 도료 자체를 조합을 하면서 용제가 저 정확히 모릅니다. 뭐 용제, 용매, 뭐 그다음에 안료, 그다음에 바인더라는 게 들어가고 하여튼 그 과정에서 조합이 좀 잘 맞지 않으면 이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괜히 뭐 도료 회사들이 클리어를 뭐 만들겠다고 뭐 그렇게 쉬운 거라면 너나 나나 다 똑같이 다 잘 만들겠죠. 자, 그래서 일단 평활도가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도료 자체가 가지는 평활도가 안 좋은 건. 그러면 이제 연마를 해볼게요. 그래서 검정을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연마는 확실히 티가 날 테니까, 이게 티가 더 잘 날 테니까요. 세 개를 다 연마를 해볼게요. 이거는 1:3 모모델링 클리어, 1:3 모모델링 클리어입니다. 요거는 EX입니다. 요 세 개를 동일한 방법으로 연마해 볼게요.
저 오늘 이거 하는데 하루 종일 걸렸는데. <laughs> 네, 사포질은 뭐 끝났습니다. 무슨 막 작업하듯이 하진 않았고요. 일단은 뭐 그냥, 네, 기본적으로, 네, 테스트를 위한 사포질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네, 그 컴파운드는, 네, 하세가와, 네, 세라믹 컴파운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작업에서는 일단 뭐 평활도, 제 결론은 뭐 평활도가 썩 좋지 못하다는 결론은 나왔고요, 이미. 네. 그러면 지금은 이제 투명도랑 윤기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투명도는 작업할 때부터 그렇게 뭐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 일단 아까 보시면 왜 울퉁불퉁 한데도 반짝반짝 반짝임이 더 좋았죠. 그 얘기는 일단 그 투명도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투명도는 있다는 얘기니까 투명도 부분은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평활도 문제인데, 자, 이 정도만 밀어볼게요. 네, 뭐, 네. 그럼 그냥 후딱딱딱 했는데도 나오긴 하죠. 네, 나옵니다. 느낌은. 어차피 클리어라는 게 뭐 이 정도는 다 나와줍니다. 뭐 어딜 거 어느 회사를 쓰나 사실 뭐 이 정도는 나와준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이 깜장색 시편을 한 이유도, 네, 투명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더 확실하게 좀 볼 수 있으니까, 검정색이 아무래도 빨간색보다는요. 그죠? 그래서 검정색을 준비를 했던 거고요.
자, 괜찮죠? 네. 투명도 자체 나쁘지 않습니다. 이건 굳이 뭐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건 이제 EX거든요. 네. 가이아노츠 EX clear로 마감한 거예요. 얘는. 이건 뭐 굳이 뭐 그냥 막 이렇게만 해서 볼게요. 네. 그러니까 다 이 정도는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네. 자, 제가 그러면 이쯤에서 결론을 내려보자면요. 뭐 점수를 먹이고 매기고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해서 제가 이걸 지금 자동차 모형의 최종 마감재로 쓰겠느냐 쓰지 않겠느냐를 물어보면 간단할 것 같아요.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가 아니죠. 예. 그냥 저는 안 쓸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이걸 구매해서 뿌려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바로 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존에 뭐 군제나 다른 그 가이아노츠나 이런 데 클리어를 쓰시다가 이걸 테스트를 해보시건 뭐 해보시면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날아가서 발릴 때 느낌이 완전 달라요. 뭐가 이렇게 잘 부서진 도료가 나서 착착착착착착 안착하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툭툭 던집니다. 그냥 툭 덩어리를 툭툭 던져갖고 처발처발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표현이 어떨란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되게 되다고 표현을 한 거거든요. 되직하다고 표현을 한 게 그 부분입니다. 근데 그게 이제 희석을 비를 높인다고 해도 네, 나아지지가 않아요. 동일해요. 그 느낌 자체는. 자, 그 얘기는 도료 자체가 갖고 있는 특성일 거고요. 그죠? 그래서 지금도 사실 뭐 외장이 아니라 뭐 다른 쪽도 유광을 쓸 일이 있죠. 꼭 자동차에도 뭐 바디를 떠나서 다른 부분에도 네, 실내 인테리어든지 어디든지 유광 클리어, 그러니까 유광을 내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색깔은 어떤 색깔이든. 사실 그런 부분이 있으면 저는 지금은 이제 그 IPP 걸 사용하고 있어요. 네, IPP에서 나온 그 클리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나머지는 이제 EX나 군제를 쓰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대체한다라고 하면 네, 괜찮습니다. 가격이 이게 좀 싸죠. IPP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조금 싸니까 뭐 그런 용도로는 쓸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직면이 아닌 곡면에서는 그냥 네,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네, 평활도나 이런 부분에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서는 쓰겠지만 외장에는 바디에는 글쎄요. 네.
평활도 부분 때문에 조금, 네, 고개가 저어집니다. 왜냐하면 왜 제가 계속 평활도 평활도 얘기하냐면, 평활도가 잘 나와야 광택도 잘 나오는 거고요. 폴리싱하고 후작업하기도 편한 거고요. 후작업할 때 단차도 많이 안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이 뿌릴 때 이질감이 너무 많이 들어서 사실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네, 꼭 선택을 해야 한다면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네, 이거를 쓸 거냐 물어보면은, 네, 저는 아직은 좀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조합을 뭐 제가 뭐 도료 생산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요. 어떤 방식으로든 뭐 만약에라도 뭐 바꿔준다면 이걸 뭐 희석비나 이런 걸 바꿔서 좀 더 품질 개선이 된다면 모르겠지만 지금의 품질로는, 네, 저는, 네, 외장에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다른 부분은 다 대동소이합니다. 뭐 연마되는 느낌이라든지 뭐 사포에 갈려 나가는 부분 느낌이라든지 뭐 컴파운드를 했을 때 느낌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크게 차이가 안 나는데, 네, 역시나, 네, 평활도에서는 아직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네, 그럼 뭐 여러분들은 뭐 저랑 뭐 동일할 필요가 없으신 건 당연한 거고요. 뭐 단순 참고 용도로만 봐주시면 좋겠고요. 뭐 오늘 이거 테스트하느라고 하루를 다 쓴 것 같아요, 거의. 네, 이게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또 이거 그 테스트를 위해서 제품 보내주신 그 우리 호진님, 이호진님에게도 감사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뭐 기회가 되신다면, 네, 뭐 굳이 전용 신나를 안 쓰셔도 되니까 도료만 하나 뭐 이렇게 구매하셔서 테스트 용도로 한 번 정도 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네, 바디에 는 그닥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자, 네. 자, 그러면 오늘 좀 되게 길었죠, 테스트가. 기왕이면 좀 슬렁슬렁 하지 않고 제대로 좀 테스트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상당히 좀 길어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뭐 모형생활 하시는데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